안녕하세요, 리노아빠입니다. 오늘은 식기건조기 부분 국내 판매 1위 하임셰프의 식기살균 건조기를 리뷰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사노동혁명을 가져다준 3대 가전제품이 있습니다. 타워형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 로봇 청소기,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있는데요. 식세기는 당연히 편리하지만 세척력의 한계와 한국 음식 특성상 초벌 설거지를 해야 하는 등의 단점도 분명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설거지는 주방세제의 잔여감을 없애기 위해 상당히 많은 양의 물로 헹구는 타입이라 심리적으로는 노동력을 갈아넣는 게 차라리 마음 편합니다. 하지만 건조기 하나쯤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타워형 빨래 건조기를 사용하면서 신세계를 경험했기 때문인데요. 이 비슷한 맥락으로 식기 건조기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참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국내 식기 건조기 판매 1위 브랜드인 하임셰프 스마트 살균 식기 건조기 HTD 1101입니다. 7, 80도의 고온으로 그릇을 깨끗이 말린 후 보관하는 것은 기본이고, 노로바이러스, 살모넬라, 병원성 대장균, 장염 등 다양한 세균을 99% 이상 박멸시켜줍니다. 이제 여름철 각종 세균과 박테리아가 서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었는데요. 식중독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어린 아기가 있는 가정이라던가 치료 중인 혹은 면역력이 약한 분이 있는 가정이라면 더더욱 이 하임셰프 식건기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며칠간 사용해보니 그릇들이 아주 뜨겁게 잘 건조되어 심리적으로도 매우 만족스러웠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주방을 멋지게 정리할 수 있는 제품이었기에 자신있게 추천해드립니다. 실제로 건조가 끝난 뒤 유리그릇을 손으로 잡게 되면 3초 이상 잡기 힘든 정도의 열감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건조기의 위치는 아무래도 일반 식기 건조기 트레이 바로 옆에 두는 것이 가장 편리했습니다. 보기 너저분한 식기들을 차분하고 모던한 디자인의 건조기에 넣어 보관하니 주방이 한결 깔끔해졌습니다. 무게는 6.2kg, 소비전력 300W로 전열기구 치고는 효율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임셰프 스마트 살균 건조기입니다.
스마트가 붙은 이름답게 음성 지원을 해주고 당연히 볼륨 조절과 음소거도 가능합니다.
버튼을 눌러 기능을 선택해주세요. 자동 표준 살균 건조를 시작합니다.
자동 표준 버튼을 누르면 온도 습도를 체크해 가장 효율적인 살균 건조를 시작합니다.
살균 건조가 취소되었습니다. 자동 취침 살균 건조를 시작합니다.
자동 취침 버튼을 누르면 35데시벨의 저소음 모드로 작동하고 건조가 끝나도 음성 지원은 하지 않습니다.
수면에도 지장이 없는 매우 조용한 백색 소음의 느낌입니다.
살균 건조가 시작되었습니다. 30분, 45분, 60분, 90분, 15분, 30분, 45분, 60분, 90분, 15분.
수동 모드는 30분, 45분, 60분, 90분 선택이 가능하고 15분은 자연풍 설정으로 건조가 끝난 뒤 쿨링하는 모드로 보시면 됩니다.
음소거를 선택하셨습니다. 큰 음량을 선택하셨습니다. 작은 음량을 선택하셨습니다. 음소거를 선택하셨.
내부 트레이는 식기에 사용하는 스테인리스인 304 계열, 즉 18-10 스테인리스를 사용하며 1단, 2단으로 변형이 가능하고 2단 트레이는 분리형으로 사진으로 보이듯 필요에 따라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하단 좌측에는 물받이와 우측에는 숟가락, 젓가락 등을 건조하기 좋은 트레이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중에 문을 열면 알아서 멈추고
살균 건조를 중지합니다. 뚜껑을 닫아주세요.
문을 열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절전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